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퓨리라는 영화. 이건 이제 분노라는 뜻이에요.
예.
퓨리 알죠?
예.
이게 이제 그 전쟁 영화인데 워 대디가 누구냐면 브래드 피트. 잘생긴 브래드 피트가 워데디란 말이에요.
네. 음.
<laughs> 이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이 영화도. 요런 거를 보고 나서 느끼는 게 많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글을 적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글쓰기 연습이 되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네네.
자, 이것도 여기까지 좀 짤막하게 쓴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화 퓨리를 보고 나서 요건 2014년 12월이네요.
네.
오랜만에 관람한 전쟁 영화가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전쟁 영화, 이거는 전쟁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본 것이 마지막이었으니 그럴만도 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그야말로 그 현장감이 되게 뛰어나요. 그러니까 총을 쏘더라도 예, 바로 옆에서 진짜로 전쟁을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처럼 아주 생생하게 잘 찍은 영화거든요.
아, 잘 만들어진 네. 어.
영화 제목 퓨리에서도 말하고 있듯이 전쟁의 참상이 실감나게 전해지는 걸작이었다. 지금 이제 퓨리라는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전쟁을 처음 겪어보는 신병, 이건 이제 이름이 노먼인데 신병이 탱크에서 기관총수를 맡아 차츰 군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관전 포인트라고 해야 할 것 같다. 이 신병 노먼이 나오는 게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뒤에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얘가 처음에는 뭐 훈련도 안 받고 바로 그냥 전쟁터로 투입이 된 거예요.
네. 음.
신병 훈련 같은 거 없이 바로 그냥 민간인이.
예.
그랬으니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어. 그래서 독일군을 쏴 죽이라고 그러는데 못 쏴 죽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laughs> 예, 군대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끌려왔는데 사람 죽이라고 하면 누가 그렇게 사람을 죽이겠어.
<laughs>
그러니까 못 하는데
그쵸. 예.
살인을 해본 적이 없는 신병을 교육하기 위해 지휘관 워데디, 예, 브래드 피트 워데디는 신병 노먼에게 독일군 포로를 쏴 죽이라고 명한다.
예.
전쟁을 하다가 어느 정도 딱 조용해졌는데 독일군이 있어가지고 포로를 잡아놨어요.
네.
예, 네가 앞으로 전쟁을 하려면 사람 죽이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권총을 주고 한번 쏴 죽여보라는 얘기지.
그랬더니 얘가 아주 기겁을 하는 거예요.
못 쏘죠, 보통.
그래서 산 사람을 쏴 죽이냐고.
예.
그래서 죽일 수 없다고 하자 신병의 손에 권총을 쥐게 하고 지휘관이 그 손을 잡고 함께 방아쇠를 당긴다. 그러니까 얘는 지가 당기려고 당긴 게 아니라 워데디가 뒤에 와서 이렇게 당겨주니까 같이 당긴 거예요. 그래서 죽인 거지.
음.
신병은 차츰 전쟁에 길들여지고 마침내 탱크 대원들은 신병에게 전쟁 머신이라는 별명을 붙여준다.
음.
근데 노먼이라는 이놈이 전쟁을 하다 보니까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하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야, 너 전쟁 머신이구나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상관들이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
아.
영화에서 절정을 보여주는 대목은 고장난 탱크 한 대로 수백 명의 독일군과 전투하는 장면이다. 길목을 지키지 않으면 아군 방어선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기에 5명의 대원은 목숨을 걸고 전투하기로 결의한다. 결전에 임하기 전 한 병사가 이사야 6장의 성경 구절을 읊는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결전에 임할 때 그들은 부대를 위해 희생양이 되어 죽기를 각오했을 것이다. 불가능해 보이는 전쟁에 임하는 그들의 행동으로부터 크게 감명받았다. 이는 12척의 배로 수백 척의 왜군들을 무찌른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을 연상시키기에 충분했다. 자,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에 이걸 뭐 써도 그만이고 안 써도 그만인데 이런 문장을 썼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이라는 영화도 그 전에 했단 말이지.
네.
그래서 나 그걸 봤었는데 그걸 보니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지금 퓨리라는 영화를 보니까 아, 그 영화가 생각이 난다.
음.
그런 거죠.
네.
전쟁 영화를 관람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일이다. 이거는 이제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나의 생각을 적은 거죠. 전쟁 영화를 왜 보냐? 뭐 다 지난 일인데 그걸 꼭 볼 필요가 있느냐? 또 전쟁 영화를 왜 만드냐? 그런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전쟁의 참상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을 넘어 전쟁이 주는 교훈을 우리 가슴에 새기기 위한 것이 아닐까? 이건 내 생각이죠. 인류는 왜 전쟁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으며 전쟁을 통해 얻은 것이 무엇인지, 왜 평화를 지켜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가슴 깊이 울림을 주는 영화였다. 이렇게 해서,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글도 어떻게 보면 영화의 스토리는 나와 있지 않고
네.
줄거리는 없어요. 그냥 간단한 몇 장면만 소개해 준 거예요.
네.
예, 앞에서는 이런 영화라서 참 걸작인 영화를 본 것인데, 그 다음에 이 밑으로 가서는 워데디와 노먼에 관한 이야기, 그걸 조금 소개를 해 주었고, 그 다음에 절정인 장면, 예, 아주 하이라이트, 클라이맥스가 요런 곳이다. 예, 요런 장면인데 이 장면은 마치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을 떠올리기에 충분했다. 예, 그런 뜻으로 쓴 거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결론.
그러니까 예.
예, 전쟁 영화를 보긴 재밌어서 보긴 봤는데 이 사람 죽이는 걸 왜 재밌게 보느냐, 그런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쵸. 예.
사람을 죽이는 게 재밌어서 보는 게 아니고 이 영화를 통해서 이 감독, 제작자의 마음도 읽을 수가 있고, 또 그걸 보면서 내가 느끼는 바도 얻는 게 이 영화를 보는 목적이 아니냐, 그런 거죠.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니까 좀 그럴듯해 보이죠. 이거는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니까 만약에 이 글을 읽어보고 아, 그 영화 참 괜찮겠네, 그러면 그 사람들도 찾아서 영화를 보겠지.
그쵸. 예.
그거는 내가 알 바 아니고 <laughs> 나는 일단 글을 쓴 거니까 알아서 판단해라, 그런 거죠.
네. <laughs> 네.